새로운 단어를 외울 때 명사, 형용사 이런 것도 같이 외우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단어만 외우는 게 좋을까요? 제가 오늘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일단 이 단어를 보시죠. 아는 단어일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Healthy, 얘는 건강한이란 뜻이에요. 얘는 형용사입니다. 그에 비해서 health, 얘는 건강이라는 명사예요. 영어 초보자들이 이 명사인지 형용사인지를 외우지 않으면은 문장을 우리가 얘기할 때 틀린 영어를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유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얘가 형용사라고 일단 외우면은 우리 형용사는 동사를 뭘 씁니까? 비동사를 써요. 그래서 내가 건강하다고 하면은 I am healthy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얘가 형용사니까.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얘는 명사예요. 건강이라는 명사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명사기 때문에 비동사를 잘 안 쓰죠. 그럼 나 건강해 라는 표현을 할 때 얘는 I have good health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게 뭐다? 내가 만약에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를 안 외우고 무조건 단어만 외우면은 나 건강해, I am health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 초보자들이 영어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명사냐 형용사냐 동사냐 반드시 외워야 된다. Complain, 불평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매니저한테 불평할 거야 라는 말을 하고 싶어. 그럼 여기 동사죠, 여러분. 그럼 I will 동사니까 complain 얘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 쓰죠? 이 뒤에는 누구누구한테 하는 거니까 to the manager 이렇게 됩니다. 동사니까. 그에 비해서 complaint 하면은 얘는 명사야. 야, 너는 왜 이렇게 불만이 많니? 불만 많나? 담배도 있는데? 뭐 이런 분도 있겠지만 그럼 불만이 많어. 너 왜 이렇게 불만이 많어? 이 표현 어떻게 말합니까? 대부분 얘가 동사인지 명사인지를 못 외우면 여러분 Why do you have complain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동사입니다. 틀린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만, 불평이라는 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Complaint. 그래서 너 이렇게 불만이 많어. Why do you 갖고 있다라는 동사 have. 많은 거죠? A lot of complaint.
이라고 하면은 틀린 겁니다. 명사니까 complaint 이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정말 세세한 차이인데 내가 쓰거나 말을 할 때 얘가 올바른 영어가 되냐 틀린 영어가 되냐 품사를 외워야지만 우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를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모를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Car sick 있어요. Car sick. 차멀미예요. 차멀미. 아, 나 차멀미나. 아, 차멀미나. 바꿔보시죠, 영어로. 그러니까 car sick, 차멀미 이렇게 공부한 사람들은 말을 어떻게 만든다? I have car sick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얘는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몰랐죠? 형용사예요. 그럼 형용사라고 외운 사람들은 아, 이게 명사가 아니네. 그럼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네. 그래서 나 차멀미나. I am car sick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중요한 게 뭐다? 아, 이거 되게 귀찮습니다, 여러분. 어떤 새로운 단어를 공부할 때 아, 얘가 명사냐 동사냐 귀찮긴 해요. 하지만 초보자들은 이거를 반드시 외워야 된다. 왜냐? 그렇지 않으면은 틀린 영어를 쓸 확률이 되게 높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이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질문해요. 보시죠. 선생님, worry. 얘랑 worried about 얘 차이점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 이 품사를 잘 몰라서 그래요. 이 worry는 물론 명사도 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동사로 가죠. 동사로 쓰면은 걱정하는 겁니다. 걱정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야, 나는 너를 걱정해. 야, 너 걱정해. 그럼 뭡니까? 나는 걱정한다. 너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동사니까. 근데 얘가 만약에 여러분 명사로 외웠다는 사람은 아, 난 걱정이 많아. 얘가 명사로 했으면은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명사니까 I have a lot of worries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얘는 뭡니까? Worried about. 형용사입니다. 뭐뭇에 대해서 걱정되는 거예요. 얘는 걱정하다. 얘는 걱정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야, 나는 너 맨날 게임이나 하고, 아, 게임하면 좋은 거지만 어찌됐든 너 맨날 아무것도 안 하고 네 미래가 걱정된다. 이 말을 하고 싶다면은 걱정하는 게 아니라 걱정되는 거죠. 이 형용사를 씁니다. 비동사 필요하겠죠. 그래서 I am worried about your future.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아, 이거 단어 외우는데 솔직히 귀찮습니다. 단어 뜻 외우는데 귀찮은데 이게 명사냐 동사냐 이런 것까지 굳이 외울 필요가 있을까요? 외워야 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직접 말을 할 때 정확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오픈 있어요. 오픈. 그럼 얘가 동사일 경우에는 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문, 문 좀 열어줄래? 동사죠? Can you open the door, please? 이렇게 씁니다. 아니야, 나 문 안 열을 거야. 왜? 야, 문 열려 있잖아. 아, 문 열려 있네. 내가 이 말을 하고 싶어. 근데 얘를 열다라고 외운 사람들은 문 열려 있네. 이거 절대 말 못합니다. 왜? 모르니까. 근데 얘가 형용사로 열려 있는 이란 뜻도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만들 수 있어요. 문이 그냥 열려 있죠. 그림 보세요. 그러면은 the door is open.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안 해온 사람들 이래. 저한테 항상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아니, open은 동사인데? open 동사야. 그래서 보시죠. The door is open. 그럼 얘도 동사고 얘도 동사야. 에? 선생님, 문장에는 동사를 두 개를 못 쓰는데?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Opened. 그리고 엄청 좋아해 막. 이 수동태다 이러면서. 이 동태가 물에 빠졌어. 그럼 수동태죠. 그러니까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품사가 정말 중요하다. 얘가 자체가 형용사예요. The door is open. 문이 열려 있는 거죠. 이게 어느 때 쓰냐면 여행 갔을 때, 야, 그 가게 열려 있어. The store is open. Let's go and shop there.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동사로서 열다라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이 개념을 여러분 정말로 잘 잡아야 됩니다. 조금 귀찮지만 여러분 품사를 외우면은 내가 정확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올라간다. 요거를 기억하면서 우리 몇 가지만 더 보도록 하죠. 여러분 여기를 보시죠. Happy 모두들 다 알고 있습니다. 뭐예요? 행복한이란 형용사죠. 여기 햄을 볶고 있는 사람이 행복해 보이죠. Can you see a person who is frying ham? She looks happy. 형용사입니다. 근데 이런 표현이 있어요. 나는 행복을 추구해. 이런 표현을 여러분 하고 싶죠. 그러면은 추구하다라는 동사는 pursue라는 동사를 씁니다. 여러분 이 팔이 쑥 나가서 이렇게 막 추구하는 거예요. Pursue. 그래서 나는 추구한다. Pursue 행복. Happy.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품사를 외운 사람들은 알아요. 아, 얘 형용사인데? 형용사인데 왜 동사가 나왔고? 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이상하네. 바로 압니다. 행동 동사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걸. 아, 그러면 이 자리를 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그럼 명사를 어떻게 바꾼다? 이 형용사 뒤에다가 ness만 붙이면은 명사가 됩니다, 여러분. 처음 알았죠? 이 화장을 시켜주는 거야. 이 형용사를 이렇게 막 이쁘게 이렇게 막 화장을 막 시켜주면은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ness를 붙이는데 y가 e 발음이 나요. 그래서 y를 여기서는 모음으로 바꿔줘. 그래서 이 발음 똑같은 i를 넣어주고 이렇게 바꿔주죠. 그래서 I pursue happiness. 행복을 추구해. 이렇게 여러분 바꿀 수 있는 힘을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야 돼요. 와우. 당신의 친절함에 감사드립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그럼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 이게 여러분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confidenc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onfidence. 자신감 이런 뜻이에요. 우리 자신감을 갖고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럼 얘는 명사예요, 여러분. 명사니까 동사가 필요하네. 나는 자신감이 필요해. 이 말을 하고 싶으면 I need confidence. I need confidence. 이렇게 명사를 쓰는 겁니다. 원래 여러분 명사를 외울 때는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냐 요것도 같이 외워야지만 a를 쓰냐, a를 안 쓰냐까지 알 수 있지만 여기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I need confidence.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야, 너는 자신감이 충만해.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충만이란, 아, 이 충만, 내 옛날 친구 이름이 충만인데, 이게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 그냥 쉽게 가면 돼요. 영어는. 한국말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 영어 말이 안 나옵니다. 야, 너는 자신감이 충만해. 어떻게 말해요? 넌 자신감이 엄청 많네. You have a lot of confidence. I'm very jealous of you because you have a lot of confidence when you speak English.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얘가 만약에 형용사로 바뀌어요. 그러면은 형용사는 어떻게 바뀐다? Confident.
Confident가 됩니다. 얘는 형용사예요, 여러분. 형용사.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죠. 나는 자신감이 있어. 물론 I have confidence. 얘도 되지만 형용사니까 I am confident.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난 영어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어. 이렇게 좀 길게 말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말한다? I have 보다는 형용사로 가는 게 편합니다. I am confident about speaking English. 이렇게 가는 거죠. 여러분, 내가 왜 품사를 외워야 되는지 이제는 조금 알 수 있겠죠. 아까 나온 kind, 형용사예요. 명사는 kindness라고 합니다. 뒤에다가 ness만 붙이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해야지만 우리 영어 초보자들이 내가 어떤 말을 생각하고 얘기할 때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반드시 품사를 외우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품사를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품사를 갖고 어떻게 문장 구조를 확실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더 많은 영어 콘텐츠를 여러분 제대로 저와 함께 공부하고 싶다면 프랭크쌤 영어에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저와 함께 제대로 기초부터 중급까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